안녕하세요. 올레비엔입니다. 이번 달부터 월 10,000원 채널 성장 챌린지를 시작합니다. 월 10,000원이 저희가 챌린지 하면서 내 채널을 성장시켜가면서 월 10,000원 수익을 내보자 이런 건데, 이제 월천 벌 수 있다는 약속이 넘쳐나는 시대에 월 10,000원 시간이 아깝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혼자 외롭게 채널을 꼭 키워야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자신의 브랜딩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든지 꾸준히 오랫동안 블로그라든지 인스타그램을 하셨던 분들한테는 매우 필요한데 이제 혼자 하기 어렵고, 그리고 혼자 하다 보면은 이제 계속 열심히는 하는데 성장은 잘 안 된다, 아니면 수익은 좀 잘 안 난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같이 모여서 함께 공부도 하고 그리고 꾸준히 이어갈 수 있도록 진행하는 챌린지입니다. 참가 비용은 무료고요. 매주 월요일 첫 번째 주에 시작해서 한 달에 한 4번? 3번 이렇게 매주 월요일 날만 만나는 챌린지니까 매주 첫 주 월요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90일 작가 되기 카페 검색하셔가지고 더보기란에 링크 붙여놓을 테니까요. 검색하셔가지고 카페 가입하시고 첫 주 월요일에 따로 신청 이런 거 없이 들어오시면 됩니다. 원래 이 챌린지를 시작한 이유가 뭐냐면 이제 제 채널의 이름처럼 책쓰기 90일 작가되기 채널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작가님들이 책을 모여서 이제 쓴단 말이죠. 근데 내 책을 홍보할 채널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 그럴 때 내 채널이 하나 탄탄한 게 있으면 거기서 책을 많이 파는 건 아니더라도 내 책 열심히 공들여서 쓴 책의 내용을 좀 설명하고 여러 사람과 소통하고 내 책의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는 그런 꿈을 가지고 글 쓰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글 쓰시는 분이 아니라도 괜찮습니다. 채널 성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참여하셔도 좋고, 어쨌든 취지는 이렇게 시작했다. 저희가 가진 마이크의 힘을 조금 키워보려고 시작해서 제가 여기다 부제로 무명작가의 책 심폐소생 프로젝트라고 적어왔습니다. 그러면 월 10,000원 채널 성장 챌린지가 어떻게 진행될 거냐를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저는 이제 저희가 일주일에 매주 월요일 날 밤 8시에 온라인으로 만나서 온라인 강의, 뭐 강의까지는 아니고 이제 저희가 모여가지고 같이 작전을 짜는 거거든요. 근데 이 시간이 저는 시간 낭비가 되지 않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왜냐면 이런 챌린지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그런데 결과를 뚜렷하게 얻기 어려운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시간이 한 번을 참여하든 여러 번을 참여하든 될 수 있으면 꾸준히 참여해가지고 성과를 내기를 바라지만 이 시간이 한 번이라도 헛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소박한 목표를 월 10,000원으로 잡았는데 사실은 수익화만이 목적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시간 낭비가 되지 않고 이게 어떤 뚜렷한 목표에 도달하려면 실현 가능하고 나한테 딱 필요한 목표 설정을 잘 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목표를 어떻게 설정할 것이냐를 제가 이야기해 드리도록 할게요. 목표를 약간 현실적인 걸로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제가 월 10,000원 이렇게 그 목표 설정에서 가장 좋고 눈에 딱 보이는 게 수익화잖아요. 그래서 그 10,000원을 목표로 잡았는데 사실 이제 유튜브나 블로그 하실 때 나는 돈은 안 벌어도 돼. 그런데 내 재미나 내 전문성을 드러낼 수 있는, 강화할 수 있는 어떤 채널이 필요해. 이러신 분들 많거든요. 대표적으로 접니다. 저는 만약에 책 쓰기에 관련된 유튜브를 하지 않고 동물이라든지 아니면 요즘 연예인 뉴스라든지 이런 걸 하면 조회수가 훨씬 더 많이 나올 거예요. 그런데 그래도 전체적인 파이가 작잖아요. 책 쓰기에 대해서 하면. 그런데도 이 채널을 유지해 나가는 이유가 제 브랜딩이나 아니면 저의 전문성을 쌓아 나가기 위한 거거든요. 그래서 꼭 수익화가 목표가 아니어도 되고 그냥 내 전문성 아니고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취미가 있는데 내가 그냥 그거를 혼자 공부하고 싶은데 그냥 자연 상태로 혼자 놔두니까 일정하게 하지 않더라. 나는 뜨개질을 1시간만 매일 하고 싶다. 그러면 유튜브 채널이라든지 블로그 채널을 가지고 1시간만큼 뜨개질을 하고 공부하고 그걸 기록하는 그런 어떤 목표를 설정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목표는 어떤 것이 되어도 괜찮아요. 내 취미도 좋고 수익화도 좋고 내 브랜딩도 좋고 아니면 나는 팔로워를 많이 모으는 게 목표다. 이런 현실적인 어떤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목표를 설정하면 이 목표를 구체적으로 나는 하루에 1시간씩 뜨개질하는 영상을 일주일에 1개 올리겠다. 이런 식으로. 아니면 나는 앞으로 내 블로그나 이런 걸 어떻게 쓸지 잘 모르겠는데 나중에 카페를 할 것 같은데 그 카페 하기 전에 나중에 카페를 한 1년 좀 뒤에 하게 되면 그때 가서 카페를 홍보할 수 있는 채널을 지금 시간이 있을 때 좀 규모를 키워놓고 싶다. 이런 식으로 정확히 구체화하시는 목표를 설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제가 눈에 딱 보이는 이 10,000원, 저희 10,000원 한번 수익을 내봐요 하고 10,000원을 이제 제시하긴 했는데 이 10,000원은 상징적인 내용일 뿐입니다. 그래서 그 대신 이제 이런 강의하면은 커뮤니티에 사람들을 많이 모으기 위해서 월천, 요즘에는 월천으로 성이 다 안 차나 봐요. 월, 억, 이런 사람들도 진짜 많던데, 저는 현실적이면서 가능한 시작 그 목표점을 설정하시라고 말씀드리기 위해서 10,000원을 했는데, 사실 지금 수익화가 가장 쉬운, 그러니까 수익이 가장 큰 게 아니고 누구나 수익을 내기 가장 쉬운 게 블로그예요, 아직까지는. 근데 블로그만 해도 블로그를 개설해가지고 10,000원을 수익을 얻는데, 한 달 동안 열심히 해서 10,000원 수익을 얻는데 한 달 넘게 걸리는 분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수익화 자체에 도달한다는 것 자체가 힘들고 하니까 그래도 이제 저희가 10,000원을 한 건데, 이제 월 10,000원 벌 거면 이렇게 채널을 성장할 필요 뭐가 있냐. 근데 저희는 10,000원이 목표가 아니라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내 책을 홍보할 채널의 사이즈를 키우는 게 목적이고, 제 책을 혼자 저도 가만히 냅두면 안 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서로 커뮤니티 만들어서 응원하고 서로 감시하면서 열심히 쓰는 게 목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 모여서 투자한 시간이 절대 시간 낭비가 되지 않도록 저희의 개인의 성장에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목표를 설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목표를 설정했다고 쳐요. 그러면 그 목표에 맞는 주제를 선정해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나는 한 달 안에 월 10,000원의 수익에 진짜 도전해볼래. 이렇게 해놓고 저는 그러면 책쓰기 컨텐츠, 앞으로 책을 쓸 거니까 책쓰기 컨텐츠, 책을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이를 지금부터 한 달 동안 시작해가지고 수익화 10,000원을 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책 쓰기를 보는 사람들도 적고 수익화하기도 힘들고 나도 전문성이 떨어지는데 수익화하기 어렵겠죠. 근데 만약에 수익화를 하려고 하면은 요즘에 이제 곧 있으면 연말 휴가철이 다가오니까 연말에 가기 좋은 호캉스 아니면 여행지를 중심으로 해서 수익화를 해야겠다. 이렇게 하면은 목표의 도달점이 좀 쉬워지겠죠. 아니면 나는 귀여운 강아지 동영상을 손쉽게 하루에 3개씩 올려서 한 달 만에 수익 10,000원에 도달하겠다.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현실적으로 되겠죠. 그러니까 주제와 목표가 방향성이 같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를 정하고 나면 그것에 맞는 주제를 선정해야 되는 거죠. 선후가 바뀔 수도 있겠죠. 저처럼 책을 만들기를 꾸준히 이어가고 해야겠다. 이렇게 하는 사람은 주제를 먼저 정하고, 그러면 나의 성장 목표는 어떻게 할까 해서 나는 성장이 더디더라도 수익이 나지 않더라도 나는 끊임없이 쉬지 않고 컨텐츠를 올려야겠다. 그런데 수익이 나지 않으면 내적인 동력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모아서 챌린지를 같이 하면서 나도 내가 리더로서 같이 챌린지 하면 컨텐츠 안 만들 리 없으니 꾸준히 해야겠다. 수익은 날아가도 상관없다. 이렇게 목표와 주제를 아귀를 맞춰서 선정하는 거죠. 그래서 채널 성장의 목표를 어떻게 정했는지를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주제를 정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대략적으로 이렇게 수익을 목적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 내 컨텐츠의 전문성을 목표로 할 것인지에 따라서 주제의 방향성이 달라집니다. 제가 이제 책을 쓰기를 이야기하는 사람이니까 책에 대해서 책이랑 비교해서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질 텐데, 제가 작가로 책을 쓸 때는 주제를 선택할 때 남의 말 듣지 말고 작가는 책 안에서 신이니까 자기 맘대로 하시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SNS 컨텐츠, 그 채널을 성장할 때는 채널이 성장한다는 것 자체는 공감을 얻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채널 성장을 목표로 할 때는 신이 내가 아니고 이걸 보는 사람 아니면 이 플랫폼의 알고리즘을 운영하는 사람의 기호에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이 플랫폼이 나를 얼마나 많이 노출시켜 줄 것이냐, 아니면 이거를 볼 사람들이 얼마나 이 내용에 공감할 것이냐에 타겟을 맞춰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나는 10,000원 수익화 할래. 그런데 사람들이 별로 관심 없어하는 아프리카 요리를 나는 보여주고 싶어. 이렇게 하면 수익을 내기 힘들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신경을 써서 목표와 주제를 설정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제도 선택했으면 목표를 이제 수익 10,000원 이렇게 했으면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목표를 여러 개로 가져가야 돼요. 목표를 여러 개로 선택을 하면 그 중에서 무엇 하나라도 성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를 멀티로 잡는 게 중요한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에서 고전문학 작가 위키피디아 읽기 하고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유튜브 영상으로 위키피디아 고전문학 작가 유명한 사람들은 작품도 많고 하니까 읽기만 하는데도 1시간 정도 걸려요. 근데 그걸로 1시간짜리 긴 영상을 만듭니다. 근데 그거를 1시간짜리 영상을 만들면 조회수 잘 안 나와요. 제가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재밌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조회수가 10 이렇게 처참하게 나옵니다. 그런데 저는 거기에 목표를, 아, 내가 예전에 사랑했던 고전문학 작가들 아니면 사람들이 많이 사랑하는 고전문학 작가들의 인생을 읽으면서 우리가 작가로서 작가들의 인생을 이해하고 문학이나 글을 이해할 수 있는 힌트를 더 많이 얻자, 공부해야겠다. 이렇게 1차 목표를 가지니까 이거 1시간 동안 조회수가 안 나와도 일단 제가 어떤 새로운 작가에 대해서 알게 되니까 공부하는 목표가 달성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1시간짜리 컨텐츠를 요약해가지고 AI를 가지고 요약해가지고 5분 작가 읽기 요약본을 만듭니다. 5분 작가 읽기 요약본으로 만들면 이거는 사람들이 만약에 생텍쥐페리다. 그러면 어린 왕자를 쓴 작가의 인생은 어땠을까를 5분으로 만들어주는 영상 되게 많잖아요. 과학 컨텐츠도 많고 철학 컨텐츠도 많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좀 대중성이 있어지잖아요. 그러면 1차 그 영상을 2차 영상으로 재가공하면서 조회수가 늘어나는 거를 꾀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5분짜리를 다시 1분 쇼츠로 요약합니다. 그러면 저는 유튜브 안에서 1시간짜리 긴 컨텐츠, 그리고 5분짜리 대중성 있고 조회수가 웬만큼 나오는 컨텐츠, 그리고 쇼츠가 나오는 컨텐츠, 그리고 시리즈물이라는 이 하나의 카테고리를 묶이면서 유튜브의 카테고리 알고리즘에도 최적화되는 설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공부할 수 있죠. 그리고 고전 작가라는 꾸준한 컨텐츠를 발굴할 수 있어요. 그리고 쇼츠를 꾸준히 만든 이 소재를 고르는 것도 진짜 힘들잖아요. 근데 저는 무한한 소재를 가지게 된 거고, 그러면서 조회수도 챙겨볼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멀티 목표를 설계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멀티 목표가 대단한 게 아닙니다. 내가 10,000원짜리 수익화 챌린지를 한다. 그러면 이제 루틴을 일주일에 2개 만들고, 일주일에 2개 만들면서 쇼츠 만드는 방법을 조금씩 배워가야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10,000원을 못 벌더라도 난 새로 채널을 팔면 처음 시작할 때에 비해서 내가 지금 쇼츠 만드는 스킬이 훨씬 좋아졌으니까 이제는 수익화 훨씬 쉬워지겠다. 아니면 내가 꾸준히 유튜브 쇼츠를 올리려고 했는데, 아니면 블로그 글을 올리려고 했는데 혼자 힘들었는데 10,000원에는 도달하지 못했지만 3개월 동안 꾸준히 컨텐츠 올리는 거는 가능해졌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목표를 설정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 챌린지는 어떻게 진행할 거냐 하면은요, 스스로 목표를 공약하시는 거예요. 저희 온라인 회의로 만나니까 스스로 목표를 공약하셔가지고 저 일주일에 쇼츠 하나 만들게요. 저 일주일에 블로그 하나 쇼츠 하나 만들게요. 저는 일주일에 쇼츠 3개 올릴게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는 실행 목표고, 그 대신 저 일주일에 제가 이번 주에 쇼츠의 썸네일이 부족하니까 그 썸네일을 새로운 걸로 틀을 만들 수 있게 공부해 오겠습니다. 아니면 새로운 AI 하나 자동화하면 되게 빠르다던데 그거를 배워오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주간 실행 목표를 설정하고 그거를 이제 저희 인증하는 식으로, 카페에다 인증 게시판이 있거든요. 거기서 인증하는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앞으로 할 거는 일주일에 하나 공약하고 그 공약을 실행하기가 이제 첫 번째 루틴을 만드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바빴는데 뭘 안 하니까 이렇게 할 일이 없지, 이렇게 해서 헬스하는 것처럼 헬스장 하루 빠지면은 되게 몸이 찌뿌둥하고 그렇잖아요. 처음 갈 땐 되게 가기 싫은데 하루 빠지면 되게 찝찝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루틴을 만드는 거고, 그리고 이걸 하면서 이제 맨 처음 이 공약한 목표 플러스 하나가 더 있잖아요. 이거를 하면서 이제 채널 리빌딩을 하고, 그리고 AI 도구를 배우거나, 그리고 수익화 목표를 이루거나 하는데 저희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모여서 하니까 지금 뭐 인원이 많지는 않지만 모여서 하니까 일단은 좋아요, 뭐 시청 시간, 구독 뭐 이런 걸 해가지고 이제 막 시작하는 채널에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만약에 어떤 분이 저 AI 이거 자동화 해봤는데 이 자동화 제가 프롬프트 공유해 드릴게요 하면은 서로 그러니까 다 따로따로 다른 걸 공부해와가지고 그거 공유하면은 혼자 공부할 때보다 훨씬 저희가 배울 수 있는 폭이 넓어지니까 그런 식으로 할 거고, 그리고 이제 인증하는 시스템을 통해서 멈출 수 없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모여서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건데요. 이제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AI 활용에 대해서도 중간중간 배울 거예요. 한꺼번에 다 배울 수는 없겠지만 지금 이 PPT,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PPT도 제미나이, 구글 제미나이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AI를 활용하는 방법, 자동화하는 방법들을 제가 막 AI를 잘 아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서로 해보면서 배워가면서 공부하면서 할 거고, 그렇게 하는 게 또 목표고요. 그래서 이것들을 배워가면서 저 이 AI tool 배우고 싶어요. 근데 저는 좀 어려운 것 같은데 같이 공부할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도움을 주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SNS는 블로그를 하셔도 되고 숏폼으로 하셔도 되고 오디오북 만들기 하셔도 되고 뭐 책 만들기는 이건 개인적인 목표고요. 그리고 뭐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고 싶다, 인스타그램 하고 싶다, 뭐 이거를 어떤 채널을 성장시킨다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저희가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하는 거기 때문에 다양한 채널을 서로 활용하면서 성장시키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방법은 인증 게시판에 업로드하고, 이제 저희끼리 인증 게시판에 업로드하면은 저희 구독, 좋아요 정도는 할 텐데, 저희 이제 부담 오래 가기 위해서는, 저희가 꾸준히 오래 가기 위해서는 막 댓글 달고 막 이렇게 하면 그거 지치거든요. 저희는 룰이 구독, 좋아요까지만 하고, 될 수 있으면 구독, 좋아요 하고 1초 만에 나오면 서로 안 좋잖아요. 블로그도 안 좋고 인스타도 안 좋고 다 안 좋으니까 보지 않아도 돼요. 그냥 켜놓기만 하고, 조금 냉정하다고 싶을 수도 있지만 만약에 유튜브나 막 이런 영상들이 막 올라오는데 그거를 다 일일이 하면은 내가 이거 왜 하고 있나 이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하고 안 봐도 된다. 그런 식으로 저희 오래 갈 수 있게, 그거 가지고 마음 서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게, 당연히 서로는 보진 않지만 켜두기는 해놨다. 그리고 제가 갑자기 여기 좀 불편한 얘기 하니까 말을 되게 더듬는데요.
결론적으로 품앗이로는 채널이 성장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저희가 아무리 많이 모여가지고 1000명이 모인다고 해도 10,000명이 되어야 되는 유튜브 채널이 되면 10,000명이 돼도 수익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하는데 품앗이로 성장할 수 있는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약점을 줄이고 강점을 늘려나가야지 저희가 스트레스 받으면서 댓글 달고 막 좋아요 하고 이럴 필요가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서로 응원은 하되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은 선에서 느슨하게 저희 커뮤니티를 이끌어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뭘 할 거냐면 처음 시작하면은 필요하신 분들이 있어요. 링크트리에 자신의 뭐 블로그나 SNS 이거 정리하는 것도 하고, 그리고 뭐 채널 카테고리 막 블로그나 막 이런 유튜브 채널 막 난리 나신 분들 있잖아요. 아니면 대문도 없거나 그런 것들 정리하기도 같이 하고, 그리고 이제 뭐 블로그 글 올리거나 유튜브 썸네일 같은 거 보기 좋게 통일화하는 그런 과정들도 한 주 한 주 목표를 만들어가지고 저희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막 유튜브 편집이라든지 숏폼 만드는 법, 오디오북 만드는 법, 뭐 그런 거 또 열심히 하나씩 그때그때 할 거고, 또 내가 배우고 싶은 거 있다, 아니면 요거 필요하다 하는 거 제안하시는 거 같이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AI는 블로그 자동화하는 거, 글쓰기 자동화하는 거, 그리고 이제 영상 자동화해서 만드는 58 영상이나 블로그 뭐 이런 거 자동화하는 툴인 58이나 잼, 제미나이의 잼 같은 거 하고, 그리고 또 쉽게 영상 만들 수 있는 그록이라든지 노트북 LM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때그때 필요하고 실질적으로 저희가 쉽게 활용할 수 있는 것들. 그러니까 너무 막 저희 전문적으로 AI를 잘 아는 사람들은 아니고 내가 지금 딱 필요한 그것만 공부해가지고 할 것들, 그리고 만약에 필요하신 거 있으면 서로 제안해 가면서 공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채널 성장 챌린지에 참여하고 싶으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매월 월요일 <clears throat> 밤 8시 네이버 카페 90일 작가되기 카페 검색하셔가지고 더보기 링크 클릭하셔서 검색하셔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채널 성장 챌린지 진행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올레비엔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